One dream, one thing, one chance in my life.
여러분, 막내가 벌써 23, 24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제국의 막내 햄털 동준이에요.
있어도 매일 밤 아무 말도 못하고 I don't know why 아침이 두려운 채 매일 똑같다는 매일 내 어린 시절에 난 어땠을까? 내 꿈이 자꾸 작아져도 점점 멀어져도 나의 노래는 끝나지 않아. 매일 뜨는 태양처럼 뜨겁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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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give you everything.
포인트 안무는요, 이제 후렴구 들어갈 때 이제 정말 숨을 온몸으로 표현합니다.
네, 숨을 쉽니다.
네, 숨을 온몸으로 표현하면서 이제 손짓을 잘 보셔야 되는데요. 그러면 함께 보시죠. 내 귓가에 항상 소곤소곤대던 너의 숨소리.
이젠 두 번 다시 들을 수 없는 너의 목소리. 그리워져 잠이 들 수 없어 너의 작은 숨소리. 이젠 볼 수가 없네요. 잡을 수 없어요 그대. 너의 숨소리. 널 잊지 못하는 삐끗삐끗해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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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끗찌끗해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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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y. 그래 바보 같은 우리 사이 거짓 같아 우린 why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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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 우린 삐끗삐끗해.
Yeah, 나 같은 남자 어디에도 없을걸. 아무리 찾아봐도 헛간칠걸. Baby girl 다른 남자도 똑같을걸. 머리가 쑤셔 지끈지끈할걸. 내 머리 마구마구 회전 중이야. 너를 골탕 먹일 생각뿐이야. 나도 네가 별로란 얘기야. 너라는 여자 이기적이야.
삐끗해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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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 it 찌끗찌끗해.
Oh yeah.
Alright. Baby, come back to my arms. She thinks 혼자 밥을 먹는 게 이렇게 서러운지 몰랐어. 매일 곁에서 시끄럽도록 수다 떨어주던 너. 혼자 잠이 드는 게 이렇게 외로운지 몰랐어. 같은 침대가 왜 이렇게도 넓게 느껴지는지. 그때 왜 몰랐을까 너 아니면 된다는 걸. 모든 걸 알면서 왜 떠나보냈을까요. 그러지 말걸 이제 다 후회뿐인걸. 오늘도 비틀비틀거리다 거리를 휘청휘청 거닐다 네 생각에 주저앉아 눈물로 밤을 지새네. 오늘도 비틀비틀거리다 거리를 휘청휘청 거닐다. 넌 절대 내 맘 알지 못해요. 이제 난 어떡할까요.
숨소리. 숨소리.